영화가 참 재미있죠. 네. 재미없는 영화와 재미있는 영화가 구분되기도 하는데요. 재미있는 영화는 예상치 못하는 일들을, 뻔한 스토리가 아니라 예상치 못하는 그런 반전이 있을 때 영화가 재미있습니다. 뻔한 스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중간중간에 반전의 요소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으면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스릴러 영화나 액션 영화 같은 것들이 더 그렇죠. 무엇보다 그런 액션 영화 같은 걸 보게 되면 악이 이기는 것 같습니다. 늘 주인공은 당하죠. 그렇지만 결국 그 주인공은 이기게 돼 있고 선이 승리하는 그런 결말을 보게 됩니다. 그런 영화들, 아, 그래, 뻔한 그런 영화야 라고 하지만 그 안에 이야기를 이끌어가는, 또 그리고 마지막 최종에는 힘들어도 어려워도 승리하게 되는, 그 주인공이 이기는 그러한 반전의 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믿는 우리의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계속되는 힘겨운 일상, 힘겨운 그런 삶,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 정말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끝인 것처럼 여겨집니다. 어디에도 그 출구가 없는 그런 순간들이 우리 삶에 늘 있었죠. 그런데 지나고 나보면 그 출구가 없던 그 순간에는 출구가 없는 것처럼 보였을지라도 지나고 나니까 아, 이것이 출구였구나. 그리고 정답이 있었고 솟아날 구멍이 있었습니다. 어제 큐티 모임에서 한 분께서 이런 나눔을 하셨습니다. 백문일답이라고요. 100가지의 문제가 있어도 결국 답은 하나다. 그 답은 오직 예수라고 그렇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반전이 있는 것은 오직 예수가 우리 삶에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세상의 것이 높다 하지만 다 하늘 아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그 보좌 아래 있습니다. 그런데 하늘만큼 높아지려는 인간의 노력이 이 세상 가운데 넘쳐나지요. 오늘 본문 13절에서부터 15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높다라는, 높은이라는 이 단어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무엇이 높고 무엇이 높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 중에 레바논의 백향목과 바산의 상수리 나무를 언급합니다. 이 나무들은 아주 높이 자라서 큰 건축물을 짓는데 이 최고의 재목으로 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산과 언덕들을 언급합니다. 고대 근동 문화에 있어서 산은 신성한 장소로서 경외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높은 산, 또 높은 나무, 이것은 인간의 교만을 상징하지요. 그 인간은 높은 망대와 견고한 성과 크고 웅장한 배와 거기에 아름다운 조각물들을 만듭니다.
이렇게 크고 웅장한 것들을 보게 되면 그 크기에 압도됩니다. 도저히 인간이 만든 것이라고 만든 것이 이리도 클까 하는 이런 경이로움들이 생깁니다. 특히나 높은 산이 그렇죠. 높은 산들을 바라보게 되면 참 경이롭다, 참 대단하다, 웅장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큰 배를 보면 그렇습니다. 큰 빌딩도 마찬가지죠. 큰 건축물을 보게 되면 야, 이것이 정말 인간이 만든 것인가 라는 이런 감탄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보게 될 때 인간을 교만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여호와의 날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날에 모두 다 보잘것이 없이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은 스스로 높아지려는 것이 교만이죠. 왜 사람들은 높아지려고 하고 가장 높이 올라가려고 할까요? 자신의 우월함을 알리기 위해서, 내가 최고임을 또 위대함을 자랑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결국 이런 웅장하고 크고 높은 것들, 하나님 보시기에는 교만한 피조물의 교만일 뿐인 것이죠. 즉 우리 인간의 교만으로밖에 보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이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이 심판을 피할 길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쉽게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조금만 잘 되면 내가 잘해서 된 것처럼 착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없이도 혼자서 잘 될 것이라 생각을 하지요. 결국 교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게 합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이 심판은 피할 수가 없는 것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 부름받았지만 많은 우상을 섬기는 우상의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자기를 위해서 많은 우상들을 만들고 그 우상을 숭배하는 죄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이 심판, 마지막 심판의 때에 모든 우상을 멸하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우상을 섬기는 백성은 피할 곳이 없습니다. 그들이 우상을 버리고 굴에 숨고 바위에 숨는다 해도 하나님은 그들을 멸하실 것입니다. 금과 은으로 우상을 만든다는 것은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믿는다라는 의미입니다. 마지막 때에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을 향한 믿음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이때에 믿음을 보십니다. 아무리 물질이 많아도 심판을 피할 수 없고 우리가 살 길은 오직 믿음, 오직 예수, 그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에 약하죠. 그래서 믿음으로 산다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하기가 더 쉽습니다. 그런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은 오늘 말씀 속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22절 말씀인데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사람의 생명은 우리 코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힘이 세다고 해도 코끝에 달린 이 숨 하나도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이런 힘보다 더 중요한 것 바로 생명인 것이죠. 아무리 모든 것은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고 아무리 많은 힘이 있을다 하시라도 이 생명이 끝나면 다 끝인 것이죠. 생명을 잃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사람은 한계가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그 어떤 것도 의지할 대상이 아니죠. 사람은 변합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반전을 경험할 것입니다. 주님의 날에 이 세상의 높은 것은 다 낮아질 것이고 겸손히 주를 따르는 자들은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이 드라마틱한 반전을 소망하고 오늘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